국내 미투 운동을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이끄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했던 사건들은 가해자들이 어떤 공적 인물이었기 때문에 언론의 이슈가 돼서 그런 건데요.
예.
실질적으로는 우리 일상생활에 있어서 발생하는 수많은 직장 내의 위력 성폭력, 권력형 성범죄가 있고 그런 성폭력 사건의 피해자를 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대리하고 있는 변호사들이 정말 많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런 분들의 노력이 재판부를 움직이고 어, 판례가 형성이 되고 결국은 그런 것들이 이런 권력형 성범죄 사회적으로 이슈가 된 사건하고 맞물리면서 의미 있는 판결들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제가 이끌었다 이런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사실도 아닙니다.
예. 네. 음흠. 아니, 너무 지나치게 겸손하신 것 같기도 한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그로 인해서 정말 대한민국이 많이 변화 발전했거든요. 뭐 서지현 검사라든가 김지은 씨나 이런 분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사회가 그래도 아직까지도 너무 힘들긴 하지만 너무 나쁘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네. 김지은 사건 같은 경우에는 관리감독 책임, 사용자 책임을 지자체에 대해서 묻는 부분에 대해서 어, 얼마 전에 판결이 확정된 것으로 알고 있어서 그 자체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박 시장 사건 같은 경우에는 국가인권위원회가 직권조사를 해서 결정한 부분을 행정법원이 판단하면서 정말 의미 있는 내용을 판결문에 많이 담고 있고, 역설적으로 저는 유족이 제기한 소송이 박 시장의 사망으로 인해서 그의 행위가 법률적으로 어떤 의미인지 재판부 법의 심판대에 세우지는 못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박 시장의 행위가 법원 심판대에 서고 판사가 거기에 대해서 판단하고 대법원에서 최종 확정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소모적인 사실관계에 대한 논쟁을 멈추고 우리 사회가 위력 성폭력 계속해서 발생하는 이력, 위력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좀 초점을 맞춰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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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지현 검사가 사실 폭로를 할 때 어, 현직 검사가 방송에서 저런? 하고 굉장히 사실은 충격적이었었거든요.
그 사건 제가 제이티비씨 그 인터뷰 하도록 연계한 사람이 저입니다.
예. 아, 그러세요?
네.
아, 그거는 직접 김재련 변호사님께서 어떤 계기로 어떻게 해요?
네. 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박 시장 사건, 뭐 안희정 사건, 여기서 김재련이 냄새가 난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은 서지현 사건도 그러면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 그렇죠.
네. 서 검사는 제 대학 동기이고 친한 친구였습니다.
아.
그랬기 때문에 서 검사가 이런 피해를 입었다는 건 저는 이미 뭐 제가 제이티비씨 방송에서도 얘기했었지만 요거를 이천십팔 년에 얘기했는데 저는 한 이천십오 년경부터 이미 알고 있었고 그런 과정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서 검사가 이거를 다른 언론사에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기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제가 그때 제이티비씨의 모 기자에게 연락을 해서 연락한 날 바로 뉴스룸에 저녁에 그 이렇게 코너를 해가지고 출연을 했던 것입니다.
예. 아, 진즉부터. 예. 예. 어, 굉장히 파격적이었었어요, 사실.
네. 네.
현직 검사가 나온다는 것도 그랬고 그 내용도 되게 충격적이었었고. 아, 그런데 김재련에 대한 공격이 이렇게 심할 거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못했어요.
전혀요?
네. 제가 좀 정무적 판단이 부족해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이천십팔 년경에 이런 사회적으로 이슈가 된 미투 사건을 하기 전에도 그 전에도 성폭력 사건을 계속 지원을 해왔었고 가해자 중에는 현직 국회의원도 있었고 기업의 대표도 있었고 뭐 이름만 대면 알만한 예술가도 있었고 그러나 그때 제가 공격받았던 적은 없거든요.
<laughs> 네. 어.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니 현직 검사를 대리할 때 제가 이런 공격을 받을 줄이야? 그리고 박재당 사건을 할 때 나를 이렇게 사람들이 마녀 취급을 할 줄이야? 상상도 못했죠.
상상도 못했는데 그게 현실이 돼버린 가족까지도 지금.
네. 네.
저는 이혼 전문 변호사인지를 사실 몰랐어요.
네. 기억해 주세요.
아, 그러니까 이혼을 전문으로 하시는데.
네. 혹시
아니, 김재련 하면 어, 성범죄, 성추행 이 전문 변호사 아니야?
음, 제가 대한변협에 등록한 게요. 이혼 전문과 그 손해배상 전문인데요. 손해배상이 이제 성폭력 이런 걸로 인한 손해배상이거든요.
예.
제가 어, 변호사 연수원 수료하고 변호사 일 년 차 때 이혼 전문 변호사 사무실에서 고용 변호사를 했기 때문에 예, 예, 제가 뭐 하루에 다섯 번 재판 들어간 적도 있고 한 달에 팔십 건씩 이혼 사건을 했었습니다.
아. 야. 예전에 장나라 씨 나왔던 그 드라마 같이 진짜 그렇게 이혼 전문 변호사 로펌에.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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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은 근데 이거 그렇게 많이 못 하시겠네요.
요즘은 제가 이쪽 저쪽에서 다 공격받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별로 의뢰를 안 해가지고 한가합니다.
예. 후회, 후회 안 하세요?
<laughs>
그러면은 이 사건들, 이 성폭력 사건들을 맡았기 때문에 사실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아, 절대 후회 안 하죠.
그래요?
네. 제가 사는 이유는 제 의지에 따라서 행동하고 그러기 위해서 제가 사는 거잖아요.
예.
변호사로서 저는 제가 해야 할 일을 했고 그 일을 함으로 인해서 피해자들하고 어, 지금까지 가끔 만나기도 하고 서로 응원도 하고 열받을 때는 공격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욕도 하고 가끔 낮 맥주도 한잔하고 어, 그러면서 서로 응원하고 의지하고 너무 감사한 삶입니다, 저는.
예. <laughs> 아.
아니 근데 제가 계속해서 표현을 뭐 성폭력, 성희롱, 성범죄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네. 네, 네.
저희도 직장 내 교육을 받긴 받는데 이게 헷갈려요.
네.
사실 성폭행, 성추행, 성희롱 이게 뭐가 맞는 거예요?
쉽게 설명해 드릴까요? 네. 어, 다 맞죠. 다 맞는데 넓은 의미에 있어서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는 성적 접촉 행위는 넓은 범주에 있어 성폭력 행위입니다.
음. 네.
성폭력 행위. 근데 성폭력 행위 안에는 성희롱과 성폭력 범죄가 들어있어요.
아.
범죄라고 하는 것은 형사법으로 처벌하는, 그래서 가해자가 범죄자가 되는 거는 성폭력 범죄예요.
네. 음.
강간이라든지 추행이라든지 카메라 이용 촬영이라든지 통신매체 이용 음란행위 같은 거.
예.
근데 성희롱은 성희롱 행위라 그러지 성희롱 범죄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음.
성희롱은 부적절한 피해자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침해하는 행위인 건 맞지만 그 행위를 범죄로 처벌할 수위까지는 아니라고 보는 것이 성희롱 행위거든요.
예.
그래서 큰 집 안에 성폭력 행위가 있고 그 안에는 성폭력 범죄와 성희롱이 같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하. 성희롱이 있고.
그런데 경계가 모호한 것이 기습추행, 강제추행과 어, 신체적 접촉에 의한 성희롱이에요.
예.
예를 들어서 셀카를 찍으면서 엉덩이를 만졌다.
예. 음.
그것은 보기에 따라서는 신체적 접촉에 의한 성희롱으로 볼 수도 있지만 성적으로 예민한 엉덩이를 피해자의 의사에 반해서 만지는 거는 그 자체로 폭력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기습적인 추행 행위인 거거든요.
예. 아.
그래서 그것은 강제추행으로 처벌하는 범죄에도 해당합니다. 그래서 피해자가 성희롱으로 문제 제기를 하느냐 아니면 강제추행으로 고소를 하느냐는 그 행위의 경중을 보고 변호사하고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하게 되죠.
어. 예. 일타 강사시네요.
네. 어떻게 티비조선에서도 불러주시면 제가 유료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바로 그러니까요.
무료는 안 됩니다.
쏙쏙 들어오네요.
네.
아, 무료는 안 되죠.
그럼요. 요즘 형편이 어려워서.
예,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럼요.
네.
<laughs> 이혼 전문이세요.
네.
예.
<laughs> 아, 그런데 저는 뭐 이혼하려고 하는데, 어, 혼인 생활을 유지하는 게 더 나을 때에는 이혼하지 말고 사는 쪽으로 조언을 많이 해드립니다.
<laughs> 성폭력 얘기. 예. 그러면 돈, 아, 죄송합니다. 이게 그게 그게 안 되잖아요.
음, 꼭, 꼭 돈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아, 그렇긴 한데 이게 사람이 욕심이 있는데 아, 이 어떤 거요?
네. 음, 저는 다른 거에 대한 욕심이 있습니다. 뭐, 좋은 사람들하고 만나서 맥주 한잔 하면서 이야기하는 거, 혼자 운전하면서 음악 듣는 거, 그런 것들.
예. 아, 굉장히 낭만적이시네요.
네, 저 낭만 변호사예요.
아, 말씀하시거나 아니면 제가 사실 이렇게 인터뷰를 안 했었으면, 초대하지 않았었으면 저는 김재련 변호사님을 좀 표현이 죄송합니다만은 냉혈한?
네.
뭐 이런 생각을
네. 어, 저 사법연수원 때 오락부장이었고요.
<laughs>
수료할 때는 교수님들이 승진시켜줘서 활락부장이었습니다.
<laughs> 아, 굉장히 그러니까 너무 유머러스 하시고 너무 편안하게 사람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잘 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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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합니다. 예, 그때그때 다르죠.
그러네요. 사건에 있어서만 굉장히 날카로우신.
네. 네. 그래서 판사님들 중에서는 저 무섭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너무 명확하게 지적을 하니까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생긴 게 좀 무섭게 생겼나 봐요.
아유, 전혀 그렇지 않으신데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노란 머리라고 불리시잖아요, 별명이.
감사합니다. 네. 아니요.
노란 머리.
노랑머리라고 안 부르고요.
예.
노랑 대가리라고 불러요.
아, 예. <laughs> 이 머리 스타일하고 색은 염색은 원래 계속 그렇게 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어, 제가 이제 노랑 대가리라고 공격받은 게 이천이십 년부터인데 제가 이 머리를 노랗게 한 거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했어요.
어, 예.
왜냐하면 너무 안 되는 머리로 애쓰면서 변호사 생활을 했더니 흰머리가 빨리 나가지고 흰머리를 까맣게 염색하면은 일주일만 지나면 여기가 하얘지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지저분해 보이거든요.
저도 그러거든요. 예.
어, 없는 형편에 일주일마다 염색할 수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어, 이 노랗게 하면 한 석 달, 넉 달은 염색을 안 해도 티가 안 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경제적인 관점에서 제가 한 거예요.
예. 아, 제가 지금 머리가 다 하얘서 사실 염색을 계속해야 되니까.
아, 근데 제가 봤을 때 하지 마세요. 이거는 머리숱이 많아야 돼요. 그 머리숱이 없어서 노, 노랗게 하려면 탈색을 해야 하는데 그러면 머리 대머리 되세요.
아, 그렇죠. 저는 머리숱이 없어요.
음, 하지 마세요.
아, 꿀팁을 또 주시는 거군요.
음, 음. 아니면 빡빡 밀어버리시든지.
<laughs> 그것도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응, 네.
아, 스킨헤드 앵커.
네. 제가 이런 적절한 조언도 진짜 잘해드려요.
그러시네요, 진짜.
네, 네. 언제든지 오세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심리 상담도 해드리니까, 응.
오, 굉장히
부인한테 너무 가스라이팅 당하고 이러시면 저한테 오시.
<laughs>
아, 기혼이 아닐 수도 있는데 죄송해요.
예, 미혼입니다.
아, 죄송해요.
아직 <laughs> 싱글입니다.
<laughs> 아, 제가 좋은 사람 소개도 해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너무 재밌으세요.
네.
아, 근데 이 얘기는 꼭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고려대 의대 그 성범죄 사건도 맡으셨는데 사실 경악할 만한 사건이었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왜 경악하나요?
이게
의대생이었다는 것 말고는 그런 일은 비일비재해요.
아, 그래요?
네, 그게 그 사건도 의대생이어서 그렇게 기사에 대문짝만하게 난 거지. 엠티 가서 어, 피해자 한 명을 집단으로 성폭행하고 이런 사건들 많아요.
아,
저는 그래서 우리 사회가 피해자 또는 가해자의 학력 이런 것들도 사회적으로 이슈화되는 데는 한몫을 하고 있다고 봐서 좀 씁쓸해요.
예. 아, 언론이 아무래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더 주목도가 높다라고 판단하는 그것 자체가 아니요.
네, 네. 죄송해요. 아주. 예, 예.
저 저희도 사실 계속 발전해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변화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힘을 빼서 질문하셨는데. 네, 네.
어, 성인지 감수성이 이전보다 지금 굉장히 많이 발전했는데 아직도 모자란 부분들이 꽤 많이 있긴 하거든요.
음, 그럼요. 근데 성인지 감수성을 보통의 사람들은 진영 논리에 빠지지 않은 분들은 성인지 감수성이 많이 높아져 있어요.
예.
직장 내 성폭력 예방교육, 학교에서의 성폭력 예방교육 등을 통해서.
그렇죠.
그런데 진영 논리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성인지 감수성을 저기 지하실에다가 묶어놓고 믿음의 영역 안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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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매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니 근데 고려대 의대 성범죄 가해자가 의사가 됐다는 거에 굉장히 충격을 받은 분들이 많으세요.
아, 근데 저는 그 부분은 조금 다르게 생각하고요.
그래요?
아마 그 가해자가 의사가 됐다는 거를 확인하고 어떤 기자분이 저한테 여기에 대한 의견을 달라라고 얘기를 하길래 제가 그 사건에 대해서는 가해자들이 처벌받았고 민사상으로도 배상이 됐고 이 차 가해한 부모에 대해서도 그 처벌이 있었고 이런 일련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시 사회로 돌아와서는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 다시 저는 생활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에요.
예. 네. 아, 법적으로는 이미 단죄를 받았기 때문에.
그럼요. 책임지고 자기 잘못에 대해서 인성하고 반성하고 하면 다시 사회로 돌아와서 살 수 있어야지.
예.
그게 되지 않으면 우리는 범죄 저지르는 사람은 다 죽어야 되겠는데요.
아.
그렇잖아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것이 중요하고 반성하는 게 중요하고 더 이상 그 사건의 피해자에게 이 차 가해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고 그렇다라고 하면 가해자가 사회로 돌아와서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은 저는 우리 사회도 공동체도 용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 그러네요. 법적 단죄가 끝난 문제까지도, 그리고 그 사람이 반성을 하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것들을 또 너무 폄훼한다라면 그거는 그야말로 그것도 또 이 차 가해가 될 수 있겠군요.
네. 네. 그렇죠. 뭐 그거는 인권에 대한 침해인 거죠.
네.
아무리 가해자라고 하더라도 그 사람의 삶은 삶 자체로 존중이 돼야 하죠.
음흠.
책임을 회피하거나 지속적으로 이 차 가해를 하거나 이럴 때는 거기에 대해 책임을 물어야겠지만 그런 것 없이 처벌을 받고 법치주의 국가에서 인간으로 다시 살아가려고 하면 그거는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다시는 그런 행동을 하지 못하도록 응원하고 지지해줘서 어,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흠. 어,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박원순 시장이나 장제원 의원이나 어, 모두 어, 이 공소권 없음으로 끝났어요.
네.
이게 망자가 되셨다 보니까.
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과연 가해자의 죽음이 과연 어, 면죄부가 될 수 있는 것인가라는 또 논란도 있습니다.
처벌은 면할 수 있을지 몰라도 죄는 면해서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우리가 수사 중에 가해자가 사망했을 때 공소권 없음 처분을 하는 거는 어, 망자를 법의 심판대에 세울 수 없기 때문이에요.
예.
그러나 그 사람이 한 행위가 죄가 되는지에 대한 실체적인 판단은 저는 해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하.
그래야지만 살아있는 피해자가 그 행위에 대해서 이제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살아갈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 극, 극단적인 선택으로 자신의 잘못을 회피한 가해자의 방어권 보장이라는 이유로 살아있는 피해자에게 너가 입은 것이 피해가 맞는지에 대해서 판단을 해주지 않게 되면 이 살아있는 피해자는 누구로부터 권리를 구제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까?
예.
저는 죄에 대해서는 판단하고 처벌은 못한다 하더라도 그래야지만 우리 사회가 아, 내가 이런 행위를 했을 때 어차피 이거는 죄가 죄에 해당하는지는 판단을 받아.
네.
그러니까 내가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은 안 돼. 라고 해서 오히려 가해자가 죽음으로 도피하지 못하도록, 그리고 그 사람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억지적인 기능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특히나 공적 영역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이 법치주의 국가에서 이런 선택을 하는 것은 저는 반칙이라고 생각해요.
아, 반칙. 굉장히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이번에는.
네, 반칙이죠.
예. 반드시 법적 처벌은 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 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판단하고 알려줘야 된다라는 게
판단해줘야죠. 네, 네. 살아있는 피해자가 있잖아요.
그러네요.
죽어있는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살아있는 피해자를 나몰라라 하는 거는 수사기관의 실체진실 발견과 피해자 보호라는 그 이념에도 맞지 않고 국가의 존재 이유에도 부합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렇군요. 앞서의 농담하실 때하고는 너무나 단호하게 표정이 달라지시네요.
네. 음, 그때 그때, 그때 그때 다를 수밖에 없죠. 네.
그러네요. 어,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네.
네. <laughs> 다음 시간에는 한번 김재련 변호사님의 아까 말씀하셨던 그 새쌍둥이, 특히 남자아이 세 명의 육아기 플러스 알파, 네, 그걸 좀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음, 네, 있음. 점점점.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아, 한 시간이 뭐 금방 가버렸어요. 워낙 뭐 달변이시기도 하시고, 어, 저는 이게 사회적으로 이제 큰 파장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 가해라는 게 전 이렇게 심한지 몰랐었거든요. 저도 몰랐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몰랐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용기 내서 또 이 직장 내 혹은 사회생활에서의 혹은 뭐 가정에서도, 어, 여러 가지 상황에서 있어의 성폭력에 대한 피해자분들의 용기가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반, 드네요.
네.
어, 이 상황들은 계속해서 저희가 알려가도록 할게요.